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의 등불 오늘 하루 비춰주시옵소서. 그 빛에 따라 매일 걸어갈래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친구들, 안녕!
안녕. 이월 사일 목요일 큐티 시간입니다.
하음아, 큐티 같이 시작해볼까?
네.
어, 그러면 하음이가 기도하고 시작할게요.
네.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바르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말해보세요.
사탄의 나라를 이긴 하나님의 나라.
네, 오늘 본문은 어디인가요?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말을 못하는 사람에게서 마귀를 쫓아내 주셨어요. 마귀가 나가자 그 사람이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매우 놀랐어요. 그 중에 어떤 사람이 말했어요. 이 사람이 마귀의 왕인 바알세불의 힘으로 마귀를 쫓아낸 거야? 하고 막 비웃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마귀의 왕인 바알세불의 힘으로 어, 마귀를 쫓아낸 건데 이것이 하늘로부터 오는 증거를 보여달라고 막 얘기를 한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생각을 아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얘기를 했는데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을 하음이가 한번 무슨 말을 했는지 읽어볼게요.
내가 바알세불에게 빌어서 마귀를 쫓아낸다고 하는데 만일 사탄도 서로 자기들끼리 갈리면 사탄의 나라가 어떻게 서 있겠느냐. 만일 내가 바알세불에게 빌어서 마귀를 쫓아내면 너희 자녀들은 무엇을 가지고 마귀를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의 말이 틀렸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
만일 내가 하나님의 손가락의 능력으로 마귀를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와 있는 것이다.
네, 잘 읽었어요. 밑에 그림을 한번 보세요. 지금 누가 있나요?
음, 말 못하는 마귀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과 예수님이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이 지금 사람이 어두운 곳에 있는데 지금 어떤 표정을 하고 있어요? 어떤 모습을 하고 있어요?
굉장히 괴로워하는 표정을 짓고 있어요.
그렇죠. 막 얼굴을 손으로 가리고 막 괴로워하는 게 보이죠. 웅크리고 앉아서. 그런데 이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뭐라고 하셨나요? 뭐라고 하셨을 것 같아요?
음...
하나님의 능력으로 쫓아내셨겠죠.
마귀를 쫓아내는.
그래서 마귀야 물러가라 그렇게 했겠죠.
네. 네.
네. 그러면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이 마귀를 쫓아내시자 무슨 말을 했나요?
이 사람이 마귀의 왕인 바알세불에게 빌어서 마귀를 쫓아낸다 라고 했어요.
네, 그렇게 했죠. 그래서 마귀가 그동안 괴롭히던 사람들을, 사람을 예수님이 구해주셨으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사탄의 나라가 어디가 더 강한 것 같아요?
하나님의 나라요.
말아요. 맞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더 강한 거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을 막 모함하려고 했었어요. 어, 그러면 두 번째 질문. 예수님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마귀를 쫓아내신 일을 보면 무엇을 알 수 있나요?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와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네. 마귀가 지배하던 이 한 사람의 마음을 이제 하나님이 다스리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 안에 하나님 나라가 오게 된 것이에요. 오늘 말씀을 우리 하음이가 잘 이해한 것 같은데 어, 어떤 예수님인 것 같아요? 오늘 말씀에서 어떤 예수님을 발견했어요?
음, 사탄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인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사단은 엄청 힘이 세지만 더 힘이 세신 분이 예수님이신 것 같죠.
예수님.
네, 어, 우리의 대적 마귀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넘어지게, 넘어지게 하려고 막 삼킬차를 찾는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사탄은 끊임없이 믿는 사람들, 우리 하음이 또 전도사님도 막 공격해 오고 있어요. 그래서 하음이가 사탄이 공격해 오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못 이길 것 같죠?
네.
네, 맞아요. 전도사님도 그래요. 그런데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기는 해요. 어떻게 하면 될까? 아까 예수님께서 능력이 많다고 했잖아요.
음, 네.
어, 그래서 예수님의 능력을 우리가 사용하면 돼요. 그래서 전도사님도 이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얼마 전에 어, 누구를 이렇게 막 사랑하고 인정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안 생기고 자꾸 미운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막 마음이 괴로웠거든요. 근데 그때 갑자기 어 사단이 내 마음 안에 들어와 있는 거 아닐까? 이런 마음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하나님께 기도했거든요. 하나님, 제 마음 안에 들어와 주세요. 성령님으로 가득가득 채워주세요. 그래서 제가 그 사람을 사랑하고 또 인정하고 미워하지 않고 그렇게 좋은 관계를 갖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했거든요. 근데 너무 놀랍게 전도사님 마음이 평안해지고, 아니 그 사람을 대하는데 마음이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이 다시 생긴 거예요. 너무 놀랍죠?
네.
네. 음, 그래서 우리가 우리 마음을 이렇게 채우지 않으면 자꾸 사단이 막 공격해서 들어와요. 어, 비워두면. 그래서 이 대적하는, 대적해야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우리 마음을 채워야 할까요?
어, 하나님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그다음에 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찬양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맞아요. 찬양하고 하면, 예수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고 하면 사단이 겁이 나서 막 물러가요. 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 능력이 많으신 분이니까, 사단을 이기실 수 있는 분이니까. 음, 대답을 참 잘했네요. 어, 하음이는 큐티를 하죠?
네.
근데 하루 중에 언제 해요?
음, 아침에 해요.
아침에?
네.
어, 몇 시쯤?
음, 한 일곱 시쯤에 해요.
그렇게 일찍 일어나요?
네.
어, 아침에 그 큐티를 하고 또 학교를 가고 이러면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전도사님 생각에는 어떤 마음으로 그렇게 매일매일 하게 되나요?
음, 음, 그래도 먼저 하게 되는, 먼저 해야 되는 일을 나중에 하게 되면 더 힘들어져서요.
아, 그래요. 맞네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하음이가 큐티도 매일매일 잘하고 있고 오늘 말씀도 잘 이해하고 대답도 잘했는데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마무리 기도해 볼게요.
네. 하나님, 저는 사탄의 나라에서, 나라에 가지 않고 엄청 위대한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을 점점 닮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